안녕하세요. 주품티비의 김소장입니다. 제가 일요일 오후에 우리기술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우리기술 금요장에서 아무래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좀 하방 압력을 강하게 받았다 보니까 선배님 입장에서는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월요장에서 이거 어떻게 좀 대응할까? 더 빠지는 거 아니야? 또는 더 빠졌을 때 던져야 돼 말아야 돼? 여러 가지 고민들 계실 게, 사실 우리기술 가지고 계신 개인 주주분들이 해당 라인에서 들어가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삼천 원 라인, 사천 원 라인이 이전 고점 생각하면 거의 어 뭐 저점이었다 생각할 정도로 여기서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 수익권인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고요. 물론 매물대를 보면 중간에 타고 올라갈 때, 즉 해당 라인 부분에서 육천 원, 칠천 원까지 일단 일부 비중들, 제가 봤을 때 단기 비중을 봤을 때는 여기 유통 물량이 한 사 점 이 퍼센트, 거의 육 퍼센트 정도의 물량들도 있다 보니까 선매 입장에서는 뭐 손실로 전향됐거나 아니면 아직까지는 수익권인 분들이 꽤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런 자리에서 제가 우리기술 가져왔을 때 오늘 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자, 분명히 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그 다음날 양봉, 음봉 캔들이 떴습니다. 십자 도정 형태가 뜨고 금요장에서 하락 추세 좀 강하게 가져오면서 오일선을 터치했지만 전체적인 거래량들은 굉장히 적게 나왔다는 얘기죠. 만약 여기서 거래량들이 터지면서 음봉이 강하게 떴다면 저는 이건 털고 나가는 움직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 과열인 분위기에서 어, 음봉 차트, 그러니까 이 하락 부분이 길게 떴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확 눌렸다는 건 결국 이건 좀 뭐랄까요? 투자 경고를 풀기 위한 일종의 전략, 즉 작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금요장에 뭐 휴림 로봇이라든지 현대 무벡스, 그동안 가파르게 상승했던 로봇 섹터들 안에서도 한 세 종목 정도가 강한 이 하방 압력을 받았죠. 그 외 종목들은 사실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육 퍼센트 이상 사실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재료적인, 섹터적인 문제는 아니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단기 상승했던 부분들이 옵션 만기일이 종료되고 나서 하방 압력을 받았다? 이건 exit, 즉 차익 실현 매물들을 일부 던져내면서 수익을 정리하고 또 개인들의 매물들을 다시 한번 흡수하려는 전략일 수 있다는 생각들이 강하게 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통해서 선배들 이제 월요장에 여러 가지 생각 드실 텐데 이런 부분들 좀 차곡차곡 설명드릴 테니까 해당 영상이 선배님들 수익을 좀 크게 가져가시고 지켜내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우리 기술을 들고 있는 개인 주주분들께 해당 영상이 전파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되거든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분봉 차트부터 먼저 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 자, 금요장에서 일단 아침장 있지 않습니까? 아침장에서 하방 압력을 한번 주다가 아홉 시 이십 분에 한번 끌어올렸어요. 그러니까 양봉 전환 시키려고 했단 말이죠. 팔천사백팔십 원 부근에 근데 나왔던 게 보면 여기서 매집 물량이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제 이 두 시 삼십 분, 거의 뭐 세 시 분까지 하방 압력은 줬지만 그게 가파른 압력보다는 서서히 하방 압력을 주다가 어땠습니까? 장 막판 세 시 십오 분에 육천육백오십 원까지 이탈시키면서 이 낙폭을 최대치로 확 키워버렸죠. 자, 그런데 여기 낙폭을 최대치 키우는 이 세 시 이십 분, 십 분 요 물량 십오 분에 강력한 매수 물량이 터져버렸습니다. 그럼 보통 우리가 이렇게, 어, 우리가 하루, 저, 하루 전체 거래량 중에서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이 거래 대금들이 장 막판에 터졌다는 것은 즉 저점에서 누군가 강력하게 매집을 끌어냈다라는 얘기거든요. 보통 우리가 이렇게 이 전체적인 종목들을 보게 되면 차트가 고점으로 가는 부분에서 매집 물량이 뜨면 대형 세력들, 즉 외인이나 외인 기관들 중에 롱펀드 자금들이 들어왔다는 얘기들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저점에 눌리면서 거래량이 폭발했을 때는 개인 계좌에서는 큰 손들이 좀 매집을 했다라고 우리가 많이 생각하는 게, 우리는 개인들은요 low to high, 즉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전략들을 많이 쓰려고들 하고요. 외인이라든지 롱펀드는 high to high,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파는 전략들을 많이 씁니다. 그만큼 자금이 풍부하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어, 이 세 시 삼십 분에 터진, 세 시 이십 분에 터진 이 자금들을 보고 저는 뭘 생각을 했냐면, 우리 기술이 급하게 오르긴 했습니다만 관심권 안에 들었다는 거죠. 지금까지는 두산 두에빌이라든지 현대건설이라든지 비에이치아이 같은 원전주 안에서도 대형주에 좀 시선들이 많이 쏠려 있었다면, 지금 현 시점에서는 정책적으로 대형 원전을 지을 수 있는 이 부분들이 늘어난다면 지금 신한울 삼, 사억이라든지 대한민국 원전에 있어서 이런 대형 원전 재료가 나올 때 우리 기술과 두산 에너빌리티는 빠지지 않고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원전 제어 시스템인 엠엠아이에스에서 독보적으로 국내 기술을 갖고 있는 건 우리 기술이 유일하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했던, 어, 종목이다 보니 지금 최근에 이제 관심들이 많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고객예탁금이 구십육조가 지금 넘어가 있는 상황에서 일부 물량이라도 일단은 여기서 다시 한번 매집을 끌어갈 수 있는 이런 수급들은 남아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실제 다시 일봉으로 돌아올게요. 실제 이제 차트를 좀 길게 빼보면 우리 기술이 이제 작년, 작년이었죠. 자, 이 작년 정권에서 이십사, 그러니까 재작년이었죠. 이십사 년 정권에서도 원전 섹터가 부각됐을 때마다 이렇게 매집봉들이 뜨면서 단가가 천 원에서 삼천 원까지, 즉 삼백 퍼센트까지 변동성을 왔다 갔다 빼면서 이삼백 퍼센트씩 꾸준하게 먹던, 즉 세력들이 많이 활동했던 종목은 맞아요. 그리고 이십오 년도로 들어서면서 원전에 대한 불확실성이 부각됐을 때 바닥인, 즉 어, 차, 차트 자체가 역배열로 바뀌면서 밑에 서 있을 때는 여기서 매집 흔적이 크게 없거든요. 간헐적인 매집만 나왔다. 근데 오월 달부터 여기서부터 강력한 매집봉이 뜨면서 일 차적으로 여기까지 한번 들어 올렸었죠. 제가 우리 기술 이때도 뭐 영상 많이 들었지만 여기서 들어 올리다가 변동성을 준다고 하면 이 자리에서 이탈하지 마셔라. 왜? 세력들이 많이 이탈하는 것도 아니고 거래량들을 한정적으로 눌렀다는 건 뭔가 뽑아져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천 원 찍고 하방 압력 줬을 때 이 바닥권에서 뭐가 있죠? 거래량이 없죠. 이미 세력들은 상당한 물량들을 매집해놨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매집을 했다면 뭡니까? 수익을 exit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여기서부터 뽑아져 나올 때 세력들이 개인들의 물량들을 힘있게 빨아먹어가면서 들어 올렸다가 털고 나올 때 이제 사실 이제 우리가 좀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강하게 상승 압력을 받았는데 물량들을 터는 게 아니라 되려 거래량을 확 죽여버린다. 이거는요, 자, 결과적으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개미털기 할 때 보통 나오는 일반적인 전략들입니다. 그러면 이런 라인에서 누가 사고 누가 팔아서 잠깐만 볼게요. 보시면 십이월 이십일 우리 한 달간의 지표를 봤을 때 외인들이 백십칠억을 샀습니다. 기관들이 백십오억 가까이 샀고요. 우리 개인들이 많이 산 것 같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백육십억을 던졌다는 얘기는 말씀드렸잖아요. 이삼천 원 라인 안에서 그 이하에서 많은 분들이 보통 이천오십 원, 삼천오십 원 요 초반에 사신 분들 참 많아요. 이런 분들이 그동안 갖고 있던 이 물려있던 물량들 있지 않습니까? 이거를 강한 이 자리에서 던져냈죠. exit를 한 거예요. 근데 exit를 하고 나니까 차트가 더 올라가는 것 같으니 여기서 들어왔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지만, 그러기에는 뭐가 문제냐면 투자 경고가 들어온 직후기 때문에 다 현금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투자 경고가 들어오면 현금 백 퍼센트로 대응합니다. 다들 아시죠? 외상거래 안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백팔십억, 삼, 어, 백팔십억, 여기 삼십억, 이백십억, 이백삼십억을 지금 이런 시장 속에서 우리 기술이 차트가 꺾였는데도 어, 개인들이 집중적으로 들어온다. 결국 큰 손들이 여기서 다시 한번 매집을 끌어가고 있는 거고요. 금융투자가 오십육억 정도가 이제 금요장에 들어왔는데 하락하는 라인 끝자락에 들어왔어요. 장 막판에. 그럼 금융투자가 장 막판에 우리 기술을 왜 들어왔을까? 자, 지금 현재 들어왔던 이유는 어차피 신용잔고를 털려는 이유는 아닐 겁니다. 왜? 투자 경고가 들어왔기 때문에 어차피 신용잔고는 지금 많이 줄어든 상태예요. 신용잔고 다 털어냈어요. 보시면. 자, 여기부터 사 일 동안, 아, 이, 자, 고점 찍고 나서 어, 고점을 찍었을 때 뭡니까? 신용 썼던 분들 있지 않습니까? 신용을 다 갚았다는 얘기겠죠. 신용을 갚았다는 얘기겠죠. 청산하면서 갚아냈고, 그러고 나서 사 퍼센트 또 갚아냈고, 여기서 한번 빠지기 시작하면서 어떻습니까? 금요장에서 마이너스 이백칠십칠만 육천 주 하면 신용은 모두 다 털렸습니다. 그죠? 그럼 개미들이 일단 일반 개미들은 털어 나갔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가운데서 금융투자가 들어왔다? 뭘까요? 그렇죠. 이제부터 털어내고 지금부터 상승 추이가 바뀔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일반적으로 좋다고 말씀드린 거 아닙니다. 제 휴림 로봇 영상 보시면 제가 어제 영상에 한번 올렸죠. 위험한 종목은 위험하다 말씀드려요. 근데 우리 기술은 지금 이 금융투자가 들어온 건 자, 이해가 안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십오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재료가 당장 뭐가 있지? 그럼 신용잔고 털려고 들어왔나? 이것도 아니란 얘기죠. 결국 파생상품, 즉 원전 이티에프라든지 또는 정책적인 방향성이 결정될 때 우리 기술이 다시 한번 힘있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한 자금들이 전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보시면 최근 우리기술 단기 오 일로 봤을 때는 거의 개인들이 많이 매수를 합니다. 하지만 자, 최근 오 일 중에 골드만삭스라든지 팔천구백삼십 원의 일부 던진 물량들이 있죠. 그러니까, 어, 이 일월 이십삼일 날 일부 물량들을 던져낸 건 맞아요. 하지만 육천백사십 원, 우리가 저, 결코 작, 작은 평단이 아니죠. 여기에서 육십만 주 이상과 칠천구십 원에서도 사십만 주 이상, 백만 주 이상을 매집을 해놨기 때문에 흔히 그러니까 우리가 금요장에서 슬쩍 던진 이 물량들, 이십만 주 된 물량들이 크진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수익 난 거예요. 육천백사십 원에 다 샀으니까 팔천구백사십 원 일부 exit 한 거지만 개인들이 봤을 때는 어, 외인들 빠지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 골드만삭스뿐만 아니라 모건스탠리까지 같이 들어오고 있는데, 모건스탠리도 보시면 하방에 육천백사십 비슷한 라인을 샀죠. 육십만 주, 거의 육십만 주, 백이십만 주 사놓고 일부 물량 던졌다 샀다 던졌다 샀다 하는데, 모건스탠리는 되려 팔천구백삼십 원에 골드만삭스가 던진 거 다시 잡아냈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 지금 분명히 전략들이 오고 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다음 주에 제가 봤을 때 로봇 섹터들은 일단 뭐 상승률 자체가 뭐 워낙 이제 급하게 올라가 있는 상황도 맞고요. 그리고 어, 이 섹터들 재료들 소멸은 아니지만 이 차익 실현 매물들이 일부 더 나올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지금 어, 이 정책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국민 열 명 중 여덟 명이 원전에 대한 필요성들을, 어, 지금, 어, 계속해서 이제 찬반 토론에서 팔십 퍼센트 가까운 이런 지금 찬성률이 나오고 있고요. 또 지금 원자력 학계에서 에이아이 탄소 중립에 대한 원전에 대한 대형 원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내용들을 또 한번 촉구를 했습니다. 주말간. 그러면 이런 이슈들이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정부에서 신재생에너지 섹터들을 생각을 하다가 대형 원전으로 넘어갈 수 있는 분위기는 분명히 잡혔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런 재료들이 다시 부각될 때 여기서 가, 여기서 밑에서 쌓이는 물량들을 가지고 다시 한번 힘있게 갈 수 있다면, 어, 이전 고점은 당연히 전 뭐 만 원까지는 제가 우리 예전부터 좀 말씀드렸는데 그때 뭐 이천 원, 삼천 원에서 만 원 얘기하시니 많은 분들이 그게 말이 되냐 했는데 이제 현실까지 와버렸죠. 근데 여기 라인에서 일단 오늘 그러니까 금요장의 눌림은 제가 봤을 땐 허수다. 대신 이제부터 세력들의 이런 변동성이 상당히 많이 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라인에서는 제 영상도 꾸준히 좀 시청을 해주시고요. 영상만으로 이런 타점들이 좀, 어, 모자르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워딩 자료로 선배님들 평단이나 비중까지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맞는 전략들을 제가, 아, 이 워딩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문자든 카톡이든 원하시는 방향 보내드리고 있고, 또 거기 이왕 보내드리는 거 이렇게 증권가 여덟 시 전 리포트라든지 또는 요즘 우리가 이 너무 오픈된 뉴스들만 보시면 자꾸 세력들한테 질질 끌려다녀야 돼요. 그래서 이런 세력들이 내보이는 또는, 어, 이 찌라시라고 하죠. 이렇게 일반 증권가 이런 뉴스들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 투자 판단하는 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제가 도움 드리는 게 결코 작은 도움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게 사실 뭐 강남 피비센터에서도 몇백억대 자산가 아니면 잘 안 해드릴 수 있거든요. 저도 자산운용부서에서 십 년을 어, 대표 전문가로 있었습니다. 저 이거 안 했어요. 저도 큰 자금들 직접 굴리다 보니까 이런 자금들은 뭐 이런 내용들은 연구원들이 많이 했는데, 이렇게 보내드리는 건 제가 그래도 유튜버다 보니까 선배님들 제 영상 보시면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좋아요, 알람 설정, 그 다음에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이 구독이 저한테는 사실 상당한 돈과 같습니다. 이게 유튜브 맞춤형 컨텐츠의 필수 조건이다 보니까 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고 더 많은 분들이 본다는 얘기는 저도 돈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제가 돈 벌어서 선배님들 절대 그만두지 않습니다. 그냥 두지 않습니다. 선배님들도 최고가 매도까지 함께 도움드리면서 같이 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세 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완료하신 분들은 신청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 조회수 옆에 더보기 버튼 눌러보시면 네, 구독자 무료 신청이라고 링크들 보이실 거예요. 해당 링크 한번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창이 하나 뜰 겁니다. 앞으로 이 우리기술 관련해서 대응 전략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요 창 뜨시면 맨 위에 거 실시간 대응 전략 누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문자든 카톡이든 자료를 뭐 받아보셔야 되잖아요. 공일공 이하 선배님들 번호를 적어주시고, 이 세 번째를 패스하는 분들 계신데 이거 패스하면 제가 어떤 종목을 어떻게 도움드려야 될지 전혀 몰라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기술, 그 다음에 선배님들 얼마에 사놓으셨는지 평단과 비중 적으시면 됩니다. 아, 아울러 요 칸은 형식이나 방법은 없습니다. 너무 뭐 궁금하신 사항이 있거나 그러시면 편하게 적으셔서 보내시면 되니까 편하게 적고 동의하시고 제출해 주시면 제가 앞으로 도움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즘 이렇게 링크로 제가 신청을 받다 보니까 연배가 좀 있으신 선배님들이라든지 또는 일부 선배님들은 이 링크가 안 눌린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예 이렇게 번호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이칠사일 사오일구 번으로 문자로 신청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문자 신청하실 분들은 여기다가 우리 기술 또는 우리 그냥 우리라고 간단하게 보내시면, 제가 우리기술 투자라고 종목이 있잖아요. 그거는 우기투라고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우리라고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위에 보시면 이제 중복 체크를 두 개 만들어 놨는데 이건 뭐냐면요. 요즘 제가 온라인 강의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강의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배님들 초보 투자자를 위해서 제가 이번에 작년 십이월부터 특강들도 하는데, 여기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이제 이십육 년에 가장 크게 갈 수 있는 종목 한 종목을 좀 찝어달라는 요청들 참 많이 받습니다. 근데 제가 똑같이 말씀드린 게, 현재 시장 자체가 변동성이 강하기 때문에 한 종목을 일 년 동안 몰빵 들어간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발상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는 지금 이 상태에서 수익을 많이 내려면 요즘 가장 핫한 섹터 안에서 좀 저평가되는 종목들 있죠. 이 안에 퐁당퐁당 이 순환매로 수익을 먹는 게 가장 좋은 과-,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시간 투자 조금만 더 하시면 제가, 어, 이번 일 분기부터 이 분기로 넘어가는데 메가트렌드 네 가지 안내 드릴 거고요. 그 안에 좋은 종목도 좀 추천드릴 테니까 잠시만 더 시간 투자하시고요. 원치 않은 분들은 대응 전략만 받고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표 수익은 삼백 퍼센트 플러스 알파 정도로 책정을 했는데요. 이게 과하지 않은 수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과거에 우리가 에코프로라든지 뭐 제주반도체, 또 한미부터 한화오션, 두산까지 이, 이 지금은 시가총액이 삼십 조, 사십 조, 육십 조가 돌파한 이 중대형 종목이 됐죠. 이런 종목들도 텐배거, 팔백 퍼센트, 구백 퍼센트, 천 퍼센트까지도 올라갔었기 때문에 분기로 봤을 때 삼백이면 많은 것 같지만 이렇게 뭐 적은 수치도 아니고 적당한 수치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에 들어가면 좋을까? 일단 네 가지 메가 트렌드를 찾아 잡아왔는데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든지 로봇 섹터들, 그리고 제약부터 방산, 조선 섹터까지 현재 이 네 가지 섹터 안에서 돌고 돌면서 엄청난 수익들이 나온다는 건 선배님들 이제, 어, 공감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이 네 가지가 다 누구랑 상관이 있죠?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 함께 얘기해 볼까요? 트럼프. 자, 트럼프 대통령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부터 로봇도 뭐 반도체에서 로봇으로 행정명령 때리는 것들, 그리고 약가 인하시켜서 지지도 상승시키려고 공약 내세운 것들 기억하실 거고요. 요즘 황금함대 뭐 기억하시겠지만 방산조선 섹터들은 이 내용들이 계속해서 좀 이어갈 거란 말이죠. 좀 길게 갈 거예요. 그럼 이 네 가지가 트럼프 대통령의 말 한마디 행보 하나에 따라서 엄청난 롤러코스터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그럼 롤러코스터가 나쁜가요? 급하게 올라갔다 급하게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다시 떨어지면 엄청난 속도로 상승하죠. 근데 이 트럼프 트레이딩의 순환매가 그렇게 짧진 않아요. 그래서 이 안에서 좋은 종목도 저평가된 거 제대로만 들어가면 수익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에 안전장치까지 몇 가지가 있는 게 지금 코스닥 활성화 정책들이 들어오면서 금요장에 국민연금이 역대급 자금들이 코스닥으로 들어왔습니다. 다, 어, 뉴스들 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천십팔 년 당시에도 지수가 삼십삼 퍼센트 끌어올렸던 게 바로 이 코스닥 활성화 정책이었거든요. 개별 종목이면 곱하기 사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백이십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정도 나온 종목들이 이제는 그 안에서 무수하게 나올 수 있다는 가능성이 생겼죠. 두 번째, 국민 성장 펀드에 대한 부분들도 이번 달에 들-, 이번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또 제일 마지막 고객 예탁금이 엄청난 우군이 될 수 있다는 이 분위기까지 잡아보면 안전장치 걸고 들어가서 종목들, 어, 수익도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물론 여기서 중요한 게 아무리 우리가 섹터들을 알아도 세력들의 루틴들을 파악하지 못하면 위험성이 따릅니다. 이게 보시면 이게 휴림로봇 차트예요. 그래서 제가 휴림로봇으로 예를 많이 들었다 보니까 제 영상 보고 휴림로봇 들어가신 분들도 많으신데 중요한 건 제가 이때 이십이 년과 현재는 다르다는 얘기를 드렸죠. 이십이 년까지만 해도 쭉 내려보시면 차트적으로 이렇게 기술적으로 만약 꺾어버린 것 같은 보조 지표가 뜨면서 자, 천 퍼센트 올랐을 때 세력들이 털고 나간 걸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같은 종목 같은 재료가 삼백 퍼센트까지 들어왔을 때 루틴이 전혀 안 나와요. 그러다 여기서 변동성 줬다가 올라가고 또 여기서 한번 어떻게 됩니까, 선배님들? 여기서 한번 변동성 줬다가 이천 원 뚫었다 내려왔다가 이만 원 뚫었다가 금요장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거의 마이너스 하한가까지 내려오죠. 변동성은 많이 줬으나 세력들 입장에서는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한 번에 exit하는 게 아니라 여러 번에 걸쳐 나오면서 금감원이라든지 이런 시선들을 피하고 누적 수익은 천 퍼센트가 이미 넘게 마크를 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뭐 한 십이월부터 들었다 보니까 이 자리에서 들어가셔서 수익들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금요장에서 하한가 나면서 걱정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저께 휴림 로봇 에이에스 영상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이, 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이 세력들의 루틴들이 변했기 때문에 우리도 이거에 따라서 다른 대응들이 들어간다면 충분히 삼백 퍼센트는 우리가 안전하게 채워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골뱅이 알파는 뭐냐면, 자, 우리가 순환매에서 삼백 퍼센트를 먹고 나와서 더 먹을 수 있다면 좀 더 쌓아가서 복리로 쌓아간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더 크게 반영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미 십이월 이일부터 제가 실시간 소통방을 열어놨어요. 비번도 안 걸어놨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 파는 것만 보지 마시고요. 그 안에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많다 보니까 오늘 시장이 왜 이런지, 또 지금 이렇게 어, 어, 뉴스들이 떴는데 이 뉴스는 어떻게 반영할지 제 기법이거든요. 그래서 기법에 따라서 좀 보신다면 분명히 수익 내는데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요. 아까 링크 클릭해 놓으셨잖아요. 링크 보시는 분들은 두 번째 거 클릭하시면 되고요. 문자로 하시는 분들은 우리라 보내시고, 이게 두 번째다 보니까 우리랑 숫자 이 번을 보내시면 됩니다. 쉬우시죠? 자, 마지막으로 요즘 이제 제가 이제 오프라인 특강들에 대한 관심들 가져서 너무 감사한데요. 사실 특강에 대한 뭐 이런 뭐 매주 커리큘럼, 그러니까 뭐 실전 투자 강의라든지 아니면 여기에 이제 차트 설정하는 법들, 이게 일반 차트는 아니고요. 세력들이 자꾸 우리가 차트 걸어놓으면 무조건 거기에 따고 들어오는 게 우리, 어, 기본 차트들 수 있잖아요. 이게 너무 오픈돼 있거든요. 그래서 뭐 본인만의 차트 설정하는 법 또는 매매 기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들을만 하실 겁니다. 다만 일반적인 초보 강의들은 워낙에 뭐 강의 잘하시는 분들 많아서 이건 제가 뭐 퀄리티는 그렇게 뭐 그들보다 앞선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선배님들이 좋아하시는 건 바로 큐 앤 에이 같아요. 질의응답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온라인 강의에서는 궁금한 게 있어도 이걸 해석하기가 쉽지가 않으셨을 텐데 귀한 걸음 하신 만큼 제가 그 자리에서 이런 타점적인 자리, 자리를 통해서 솔루션을 드리다 보니까 이걸 좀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많은 분들 초대하고 싶지만 코로나 때는 이렇게 많은 분들, 전에는 많은 분들 오셨는데 코로나 이후는 사실 많은 분들 모이기가 좀 꺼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소규모로 특강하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한 주에 다섯 분 정도 초대권 넣어드리고 있고요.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일정들이라든지 좀 좋아하시는 특강들 맞춰서 담당자분들과 상의 후에 방문하셔서 좋은 시간 보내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신청해서 초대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신청도 똑같습니다. 이 링크 중에 세 번째 거 클릭하시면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마찬가지 문자로 신청하실 분들은 이칠사일 사오일구로 우리 숫자 이 번, 어, 뭐 쓰셔도 되고 없, 어, 신청 어찌 안 하면 안 하셔, 안 하셔도 되고, 자, 초대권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삼 번 보내주시면 초대권 넣어드릴 테니까 아무쪼록 귀한 시간 또는 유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월요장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